평안한 변호사, 당신의 삶을 평안하게, 법무법인 평안 김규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불법 촬영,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수사를 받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촬죄로 수사를 받을 때 어떻게 하면 선처를 받을 수 있는가, 선처 요건인데요. 카촬죄 선처 요건은 다음과 같아요. 일단 관련 전과가 없을 것, 전과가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촬영 건수가 한 건뿐일 것, 민감한 부위를 촬영한 게 아니어야 됩니다. 만약에 옷을 아예 벗고 있었다거나 아주 중요한 신체 부위, 성기나 가슴이나 이런 부분이 촬영되어 있으면 이건 선처를 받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촬영물을 유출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무조건 제가 혼자서 가지고만 있다가 걸려야 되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만약에 이 요건들 다 갖추고 있다고 하면 벌금형이나 선고유예, 기소유예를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최근 처벌 강화되는 추세에 따라서 구속이나 실형까지 각오를 해야 됩니다. 카촬죄 같은 경우에는 수사하는 사람도 그렇고 수사를 받는 사람도 그렇고 대단히 어려운 죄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한 번만 찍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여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카촬죄로 적발이 되면 일단 휴대폰을 그 자리에서 압수당하거나 아니면 다음번에 경찰서에 출석할 때 휴대폰을 내라 해서 제출해서 압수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필수적으로 포렌식을 들어가서 그간에 있었던 핸드폰 안에 있던 모든 영상들, 지운 것까지 전부 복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원을 한 그 영상물을 일일이 분석을 하면서 이게 카촬죄에 해당하는지, 피해자가 누군지, 언제 찍은 건지 이런 걸 전부 다 분석해서 특정을 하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나의 죄가 과거에 찍었던 것까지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붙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형량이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촬영물이 만약에 5,000개가 나왔다. 보통의 경우는 아니죠. 이 정도면 거의 구속감인데 5,000개가 나왔다고 쳐요. 그럼 그 5,000개를 일일이 확인을 해야 합니다. 수사기관으로서도 엄청난 노가다 작업이에요. 그리고 수사받는 피의자 입장에서도 이건 엄청난 고역일 수밖에 없어요. 5,000개가 나왔다 그러는데 5,000개가 전부 다 타인의 신체를 촬영한 그런 영상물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일상생활에서 내가 찍었던 촬영물들이랑 혼재돼 있는 경우도 대단히 많고, 남이 찍혀 있다고 해도 그게 과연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촬영물이냐 아니냐 이런 걸 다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절차에 참여해서 5,000개를 일일이 내가 보면서 이건 맞아요 아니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고, 거기에 드는 시간과 노력 이거 상당합니다. 그리고 일반인으로서는 사실 법원이 어떤 기준으로 카촬죄와 일반 촬영물을 나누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일반인 혼자서 진행하기도 어렵죠. 그렇다고 선별 절차 참여권을 포기해버리면, 아, 난 모르겠어요, 그냥 형사님이 알아서 그냥 다 하세요 라고 하면 수사기관에서는 나온 거 최대한 많이 뽑아내갖고 내 죄를 엄청나게 추하려고 하겠죠. 그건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여죄가 많아지면 또 문제가 있어요. 카촬죄에서 선처를 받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게 뭐다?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5,000개가 나왔어요. 어떻게 합의할 거예요? 그 피해자가 사실 누군지도 모르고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연락처도 모르죠. 사실상 합의하기가 불가합니다. 이렇게 되면 선처를 받기가 어려워지고 거의 실형 나온다고 봐야죠. 그래서 불법 촬영 카촬죄 같은 경우에는 법정 구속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여죄가 발견되기 전에 촬영물을 전부 지워버리거나 아니면 내 핸드폰을 한강에다가 던져버려. 그렇게 버려버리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렇게 되면 여죄가 발각되는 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대단히 위험한 행위예요. 증거인멸이잖아요. 증거인멸 행위로 간주되면 뭐다? 구속사유. 형사 검사님들을 열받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사기관의 전의를 오히려 굉장히 활활 불태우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발각된 범죄만 가지고 구속영장이 청구될 수도 있고, 전의에 불타는 수사기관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여죄를 발견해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막을 거예요? 못 막아요. 바로 구속되는 겁니다. 제가 검사를 할 때 자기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면서 제출을 안 하고 계속 버티는 피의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러면 범인이 그간 자기가 모아왔던 수많은 촬영물들이 들어있는 핸드폰을 그냥 버릴 리가 없습니다. 버리는 경우가 없죠. 그거 얼마나 아까워요. 결국 수사를 계속 해가지고 모종의 경로로 이제 그 친구가 꽁꽁 숨겨놨던 핸드폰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찾아냈고 그 여죄 촬영물을 전부 다 복원해서 친구는 구속됐어요. 열심히 꽁꽁 숨겨놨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진짜 자신이 있다, 이런 경우가 아니면 이런 행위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죄 촬영물이 발견되면 원칙적으로 수사기관은 압수영장을 다시 받아내야 됩니다. 이 과정이 상당히 좀 번거로워요. 우리 법원은 불법 촬영죄에 대해서 증거능력 법리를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종종 수사기관에서 열심히 해서 여죄를 다 밝혀냈는데도 이런 절차적인 문제에서 좀 소홀한 부분이 있어서 증거능력을 다 날리고 법원에서 줄줄이 무죄를 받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이처럼 카촬죄는 여죄를 전제로 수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법리적으로도 복잡한 쟁점이 많이 얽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해당 촬영물을 어떻게 보는지, 이걸 유죄로 보는지 무죄로 보는지, 증거 능력은 있는 것인지 세심하게 따져봐야 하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같은 검사 출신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평안하게 만들어드리는 법무법인 평안 김규현 변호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